커리어 공략 15편 탐험지점 통신망 검색하기. 포드 스펙을 보면 통신망 접속에서 스캔 모드가 지형이 있습니다. 또 다른 포드는 스캔 모드의 지질과 지형이 둘 다 있는데요. 둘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형만 있는 무인 포드와 지형, 지질이 있는 무인 포드를 붙여서 게르빈 궤도에 올렸습니다. 무인 포드를 우클릭 후 통신망 접속을 누르면 게르빈을 위성사진으로 볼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스캔 모드에 지형만 있는 경우 고도와 방위만 뜹니다. 스캔 모드의 지형, 지질이 있는 무인 포드는 통신망에서 지질이 표시됩니다. 과학자료는 지질에 따라서 새롭게 수집됩니다. 따라서 어디에 착륙할지 모르겠으면 스캔 모드에 지질이 있는 무인 포드를 쏘아올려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 지질이 산지인 곳에서 과학자료 수집을 하고 싶다면 화면처럼 산지인 곳을 클릭하고 이름을 입력하여 경유지를 누릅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지질마다 작업을 반복해줍니다. 레이더 확대 축소는 화면처럼 조정하면 됩니다. 이제 맵 화면에서 게르빈을 보면 아까 경유지로 설정했던 곳들이 표시됩니다. 좀 전에 경유지 이름을 지질 이름과 똑같이 입력했기 때문에 마우스를 대면 그 지질 이름이 뜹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스캔 모드 지질이 특수 지역까지 표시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KSP 센터, 섬에 있는 구비행장, anomaly는 클릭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달에 가서 통신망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클릭할 때마다 지질이 표시됩니다. 다른 지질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과학 점수를 많이 획득하는 데 유용하겠죠? 통신망을 보다 보면 이렇게 물음표가 표시된 곳이 뜹니다. 이곳에는 KSP Easter egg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쿼드 비석이 있죠. 달에서도 화면처럼 지질마다 경유지를 설정해줍니다. 이렇게 노가다 작업을 해주면 짜잔! 맵 화면에서 달의 경유지들이 잔뜩 만들어졌습니다. 과학 점수를 얻을 때 저 지점으로 착륙하면 되겠죠?
민무스도 스캔해볼까요? 마찬가지로 다양한 지질이 있답니다. 이제 어디에 착륙해야 하지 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요. 여러분도 열심히 과학 점수를 모아봅시다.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